안녕하세요, 강성훈입니다. 여러분도 단골집 한두 군데는 있죠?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제 단골집을 가보려고 합니다. 추억이 깃든 장소이기도 하고요. 동부 이촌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스시 골목이 쭉 있는데 그 중에 긴스시라는 곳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 속으로 출발! 긴스시입니다. 식전 샐러드와 전복 내장죽, 적절한 산미의 수제 드레싱이 올라간 샐러드와 고소한 향이 퍼지는 전복 내장죽, 저의 식욕을 자극하더라고요. 저 동그랗게 보이는 게 아구간인데 엄청 부드러웠고요. 매끈한 광어 지느러미는 씹는 맛이 힘이 탱탱하게 느껴졌습니다. 식감이 좋았던 문어머리, 초밥을 기다리는 동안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에피타이저로 충분했습니다. 자, 본게임이 시작되면서 접시가 새로 세팅이 됐고요. 장국과 당근, 오이, 마늘종, 고추, 배추, 그리고 락교와 와사비 등 같이 곁들여 먹을 채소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복어, 겨울 제철 생선이죠. 얘는 힘이 좋아서 그런지 입속에 들어가서도 힘이 엄청 좋더라고요. 광어, 숙성이 되어서 식감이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 도미, 흰살 생선이죠. 숙성이 돼서 담백한 맛을 가지고 있었어요. 도미 뱃살, 숙성된 도미하고 다르게 고소한 향이 더 도드라졌습니다. 붉은 살 생선 참다랑어 뱃살입니다. 기름지죠. 그래서 와사비를 첨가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난 와사비 팍팍. 참다랑어 등살, 생선에서 산미가 올라오는데 그게 기분 나쁜 신맛이 아니었어요. 와, 고급지다. 학꽁치, 학의 부리처럼 입이 뾰족하다 그래서 학꽁치라고 부르는데 투명한 살이 인상적이고 비린내는 없었고 씹으면 씹히는 대로 쫙쫙 떨어져 나가는 게 재밌었습니다. 방어, 참다랑어랑은 다르게 기름진데도 담백한 맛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등어, 등푸른 생선답게 단맛이 강했습니다. 비린내는 없었고요. 무늬 오징어와 성게. 무늬 오징어의 식감과 성게의 식감은 전혀 다른데 그 둘이 합쳐져서 교묘하게 교집합을 이루는 부분이 와, 마치 하나의 요리를 먹는 느낌? 단새우와 성게. 와, 이 달달하기가 무슨 설탕을 넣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달 수가 있나? 즈와이가니, 와, 비주얼 보세요. 게 다리살과 아보카도의 조합. 매일 여기에서 먹을 순 없어요. 게살의 진한 향과 아보카도의 버터 같은 느낌이 어우러져서 자꾸 찾게 되는, 중독되는 맛? 너무 담백했습니다. 전복, 활전복이라서 살아있기 때문에 식감이 좀 더 딱딱한 느낌이었는데 오돌도돌한 느낌이라고 표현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키조개 관자, 살짝 구워서 단맛이 증폭이 됐고 향은 지포 구운 것과 비슷했습니다. 새조개, 새의 부리를 닮아서 새조개라고 부르죠. 쫄깃쫄깃 장어의 양념이 묻어있는 새조개. 네기도로, 참치와 파를 다진 군한마리인데 너무 부드럽고 입에서 생글생글 돌아가는 참치와 파의 향이 일품이었습니다. 이꾸라, 군항막기, 간장에 절인 연어알이 톡톡 터지는 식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카니미소 군항마리, 게살을 발라서 게살 내장과 함께 비빈 군한마리예요. 게향 작살, 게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바다 장어 안하거, 달달하고 부드럽게 입안에서 사라지는 게 마치 안개와도 같은 안개비 조명은 우동, 청어가 들어간 우동은 살짝 으깨서 면과 함께 입안에 넣으면, 아니 난 분명히 청어를 먹었는데 이게 어디 간 그냥 막 안개비. 교구, 구운 계란인데 마치 카스테라를 연상시키는 겉면과 속 안에는 영양갱처럼 부드럽고 결이 느껴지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교구. 아, 또 먹고 싶다. 잘 익은 멜론. 와, 이거 엄청 달더라고요.
아무리 뭐
아닙니다.
일 딱 그냥 자기 일 잘하고 그냥 딱 하면은
맛있게 네.
네, 계산 좀 해주세요.
가끔 생각나시나 보다.
네, 많이 생각나요.
네.
요즘 계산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여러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렇게 주차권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65,000원입니다. 65,000원. 자, 어떠셨어요, 여러분? 저는 65,000원이라는 가격으로 매일 식사를 한다는 건 사실 부담스럽기도 하는데, 좋은 분과 함께 특별한 기억을 남길 수 있는 장소라면 아깝다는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저는 이곳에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가는 추억의 맛집입니다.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이런 맛집 한두 군데 정도는 기억해 놓으셨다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는 맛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